빨리 나와. 너 엄마 말 안 들려? 나오라고. 좋은 말로 할 때 나와.
오.
아니, 나오라고 빨리 좀.
아이고.
엄마가 너 나오라고 100번은 말했어. 나와 빨리. 일어나.
아우, 강아지 갑자기.
갑자기.
강아지가.
일어나.
어머.
아유.
어머, 왜 그러지?
아이고.
쓰레기통에.
어머, 왜? 어머, 계속 사랑받고 관심받고 싶구나.
야.
그래, 다 집어 던져라. 그냥 다 집어 던져. 뭐. 야! 주워. 주워.
안 주워.
얼른.
안 주워.
아이고.
어떡해.
너 일어나.
아유.
야.
아우, 뭐. 아니.
아유. 나 오늘 잘 때 또 여기서 잘 거야.
아.
너는 엄마가 싫어?
어머.
엄마가 안 행복했으면 좋겠어?
아니요.
하준이가 말을 들어야 엄마가 행복해지지, 하준아.
아이고.
하준아, 엄마는 하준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어. 근데 하준이가 한 번씩 엄마한테 이럴 때마다 엄마가 너무 힘들어, 마음이. 한 번씩 엄마한테 이럴 때마다 엄마가 너무 힘들어, 마음이. 엄마 안아줘.